아빠, 저수지에 묻어놨다고 얼마를? 사백억이라고 들었지? 그럼 그거 묻은 사람이 누구야? 김만배잖아. 김만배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, 아빠? 박영수 씨가 건설업하는 외종사촌을 데리고 와서 이 사람 좀 써주세요 하니까 아빠 지금 얘기하는 대장동 분양 전체를 그 외사촌한테 맡겼대요, 박영수에. 그러고 나서 김만배 씨가 백사십억이 넘는 돈을 줬다는 거야. 박영수 딸은 십일억이나 빌려갔대요. 십사억의 시가에 나와있던 아파트를 칠억에 분양을 해줬다는 거야, 박영수 딸한테만. 곽상도 검사, 박근혜 때 민정수석 했던 사람이잖아. 같이 성균관대 나왔거든. 그 아들도 화천대유에 취직을 시켜갖고 십 년도 일을 안 했는데 퇴직금을 오십억을 줬어요. 오십억을. 아빠 주장대로 하면 이재명은 이 사건을 다 만든 최고의 은덕을 베푼 사람인데 대선 치르는데 도움되라고 한 백억이라도 집어줬어야 될 거 아니야. 이재명한테만 돈을 안 주고 이천이십오 년부터 꺼냈을 저수지를 파놨습니다. 아빠는 그 말을 믿어요? 라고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.